We are 시반. 시반 컴퍼니. 윤나 오빠 hi.
자, 일단 우리가 뭘 하는 거냐면 이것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안내를 해주면 되는 건데, 이제 캐릭터들이 있어요. 메인 캐릭터가 가마꾼, 관상가, 어, 놀이꾼, 야바위꾼, 그다음에 대장장이 이렇게 있을 건데, 어, 옷도 아까 그 사진에 올려준 것처럼 검은색 개량한복인데 남자, 여자 디자인 다 통일이에요. 사이즈는 남자 다섯, 여자 다섯 이런 식으로 열 벌 총 시켰고, 남자들이 좀 힘들 수가 있어. 왜냐면 이렇게 이 두 명, 이 두 명, <laughs> 이 두 명 사이즈는 혼자야.
아, 그때까지 살을 뺄 거야.
너?
약속. 나 다음 주부터 수영해.
영상에 다 남겼어요.
아니야, 거짓말이야. 난 안 믿어.
우리 금쪽이 수영이는 또 지각이다. <laughs> 아마 조용히 들어오면 안 들킬 거라고 생각했나 보다. 자기도 부끄러운가 보다.
만큼은 이제 스스로.
진짜 했어요?
진짜 했어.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윤수영이라고 합니다.
시반뿐만 아니라 외부 인원들도 함께하는 작업인 만큼 설명도 아주 길다. 오늘은 초랭이단 첫날. 초랭이 대장은 누굴까? 한번 맞춰보세요.
편해서 먹어. 편해서 먹어.
그래.
아니, 단무지 들어있으니까 화장실 가서 먹지 말고.
김밥.
이십 분까지 쉬는 시간인데 유나 선배는 애들한테 잡혔다. 밥을 먹을 수 없다. 불쌍하다.
신기하죠? 장안공원으로 놀러오면 볼거리도 엄청 많다고요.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박범수는 컨셉에 확실하지만 아무도 그를 무서워한다.
내 위주로 찍으라고. 안녕하세요. 내 위주로 찍으라고.
오늘 보러 오셨어요?
오늘 뜻깊은 하루를 끝내니 기분이 뭔가 좀 뭉클하기도 하고.
꿀꿀하다고요?
컷 다시 갈게요.
네.
오늘 고생한 여러분들을. 자, 그러면
우리 오빠가 말은 못해도 야바이는 좀 잘해요.
이제 막 섞을 거예요. 우리 하는 방울을 찾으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 확인 들어갑니다.
재밌었나요?
네, 재밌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시작이라는.
뭐라고?
그거는.
안녕, 잘 가.